네, 칠십삼, 칠십사, 칠십오 요때 조금 운세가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시거든요. 이때 아마 구설이나 좀 심하면 관재나 여러 가지 이런 것들 좀 엮일 수 있다 그러시거든요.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왜 주변이 자꾸 시끄럽다 그러죠? 이분? 이 사람과 관련된 사람으로 인해서 말들이 좀 많이 나온다 그래요. 네, 안녕하세요. 이분은 욕심이 굉장히 많다 그러시는데요. 그래서 이분이 어, 저는 이분이 탤런트 때 되게 좋게 이미지 그 전원일기에서 뵀어서 되게 좋은 이미지로만 있긴 한데, 어, 사주를 넣고 이렇게 할머니께 여쭤봤을 때는 이분이 좀 그 탤런트로서 보이는 이미지하고 사주에서 실제 이분에게 느껴지는 그런 기운들은 좀 많이 상반되어 있다라는 걸 좀 많이 느껴요. 이 사주에서 느껴진 이분은 굉장히 욕심이 많으시고요. 그리고 두뇌도 좀 명석하신 분이시네요. 자기의 어떤 이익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쫓아가시는 분이라고 보여지세요. 물론 나의 어떤 그런 신념 이런 것도 강직한 것도 있는데, 그런데 이분이 어, 내가 좀 쟁취하려고 하는 것들은 좀 반드시 좀 쟁취하고자 하는 그런 악착 같은 이런 면도 좀 있으시네요. 사실 올해 기운이 그렇게 좋은 분은 아니셨어요. 이분이 네, 칠십삼, 칠십사, 칠십오 요때 조금 운세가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시거든요. 이때 아마 구설이나 좀 심하면 관재나 여러 가지 이런 것들 좀 엮일 수 있다 그러시거든요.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왜 주변이 자꾸 시끄럽다 그러죠? 이분? 이 사람과 관련된 사람으로 인해서 말들이 좀 많이 나온다 그래요. 근데 이분이 지금 뭐 나오셨어요? 이분 지금 문화부 체육부 장관이세요?
장관이죠. 네.
아, 이번에 되신 거예요?
네네.
그러시구나. 음. 어, 이분이 어, 일적인 면에서 약간 뭐 명확하거나 이렇게 일처리를 잘해야 되고 뭐 이런 기준들은 좀, 좀 높은 그런 기준들을 갖고 계신데, 근데 주변에 이분은 글쎄요, 주변에 그렇게 이분을 막 믿고 따르는 그런 사람들은 크게 없다고 보여져요. 어, 칠십삼 세시잖아요. 근데 건강이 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세요, 이분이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칠십오 세 요때 한번 좀 건강으로 치시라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요때 운세가 좀 건강으로도 안 좋아지면 꺾여지면서 아마 요때 전후로 정치 생활을 좀 접지 않으실까 싶습니다. 네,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내려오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